안녕하세요. 오현리토종벌입니다. 한 달 만에 설통는 자리를 한번 와보니 우선 한 통이 들어왔네요. 들어왔는데 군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언제쯤 들어왔을지 약군인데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. 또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. 이곳은 좀 비탈이 심해서 올라다니기가 힘듭니다. 아주. 이곳에 벌통을 한 열 개 정도 깔았는데, 아, 이렇게, 어, 아, 여기다 하나 들어왔나? 자리벌이냐? 아, 입주가 아니고 자리벌 같은데 싸움을 하는 거 보니까 자리벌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올해 한번 저 설, 저 굴피통을 한번 제가 설치해 봤는데 굴피통은 좀 확률이 많이 떨어지네요. 제가 입구를 잘못 만든 것도 있고, 아, 확률이 별로 없어요. 아, 올해 굴피통 열 개 설치했는데 아직까지는 하나도 안 들어왔네요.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